여기는 A동 온실이고요. 저건 이천사 년도에 졌어요.
어, 이천사 년.
그러다 보니 이천사 년에 지다 보니까 좀 약간 현대화된 느낌이 있고요.
네.
트라스 구조고, 요거는 구십칠 년도에 졌어요.
더 오래됐구나.
예. 한 몇 년 사이인데, 예, 온실 수준이 어머, 많이 차이 나요.
음, 이건, 음,
요거는 정부에서 지라고 해서 진 거고, 저거는 제 스타일이 좀 가미된 거고.
네. 어,
화랑 가서 보니까, 아, 이 온실은 경쟁이 없고 저 온실 경쟁이 있다. 스타일이 틀려요.
어, 겉으로 볼 땐 저는
틀려요. 안에 구조가 다 틀리고 다 틀려요. 이 온실은 음, 유월 하순, 유월 안에 정식하려고 준비해 놓은 거예요. 이제 배지 갖다 놓고 드리퍼 소독해 놓고 온실 소독해 놓은 상태예요. 유월 한 이십오 일이나 삼십 일 정도에 정식할 생각이에요. 여기까지가 힘들, 농사질 때 여기까지가 힘들어요. 여기까지는 꼭 주인이 붙어 있어야 되니까.
정식하게 얘는 그럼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냥 배지만 지금.
배지만 있는 거죠. 모종은 저쪽에 크고 있으니까.
모종은 어디서 키우는데?
저, 저기요.
여기가 모종 관리실이네요. 그럼.
네, 육묘장인데 같은 온실을 써요.
아, 잘 되는구나 이게.
요게 오월 이십사일 날 파종한 거예요.
오월 이십사일 날
또 네. 유월 이십일에서 유월 이십사일 정도 사이에 정식하면 되거든요.
이게 옮겨 심는다는 말씀이시면.
네. 이제 이게 상토육묘라는 건데, 상토육묘인데 이 셀이 커버리면 정식하게 할 때 나빠요.
네.
근데 셀이 작아버리면 장기 육묘를 할 수 없고, 왜냐면 셀이 작으니까 모종끼리 붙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도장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셀이 작은 상태에서 장기 육묘를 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모종끼리 붙어 있으니까 웃자라잖아요. 내일 정도부터 할 거예요. 아직까지는 비료가 안 들어가서 비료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벌려놓고, 이렇게 주면 햇빛 받는 양이 늘어나죠.
간격을 주시는 거예요? 아, 네.
광 흡수량이 늘어나니까 동시에 이렇게, 이렇게 밀도가 높을 때 두상갈수를 해서 이 위에서 물을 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근데 물을 줄 때 비료물을 주면 잎이 타거나 문제가 생겨요.
어, 비료가 들어가면.
비료가 들어가 버리면. 맹물은 상관없는데.
네.
그리고 작물이 크는데도 지장이 있고.
네.
근데 요렇게 놓으면은 요 사이로 물만 줘요.
네. 어,
이파리에 물 안 주고 뿌리 근처만 물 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한낮에도 물 줄 수 있고 비료물 줄 수 있고 다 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계속 누여주게 되면 모종이 이렇게 크다 보면 웃자라 가지고 도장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커요.
도장이 무슨 뜻이에요?
키가 큰다는 거지.
아,
가늘게 크는 거. 그래서 이렇게 놓게 되면 이렇게 크거든요. 기울어서 이렇게 크는데, 원래는 삼십이 구 트레이라 그래서 이거가, 이거가 네 개가 붙어 있는 한 장에 서른두 개 구멍짜리 육묘해야 되는데, 예, 그게 그건 곱하기 이, 이건 곱하기 사.
네. 이거 아니에요? 아, 곱하기 이고, 곱하기 사.
그게 두 장이 붙어 있는 게 한 장이거든요.
아, 이게, 아, 그러네. 원래 두 장 있어야 되네.
예, 예. 거, 거기에 서른두 구, 두 구멍짜리 육묘해야 되는데, 이게 백이십팔 구거든요.
네. 네.
셀이 적죠.
네, 네.
셀이 적은 장신에, 적은 대신에 물을 자주 주고 근거물만 주기 때문에 육묘가 가능해요.
대신 손이 더 가는 거 아니에요?
손은 더 가는데 최종적으로 조-, 토탈 손은 얘가 싸게 맥혀요. 왜냐면 육묘하는 비용 절감된과 동시에 육묘해서 정식할 때도 편해요.
음,
왜냐면 셀 큰 거는 구-, 이게 홀 타고 홀 빼기도 힘들고 심기도 바쁘고 나를 때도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셀이 적어요. 그냥 갖다 손가락만 집어넣으면 바로 심을 수 있어요.
음, 정식은, 음,
그런 차이, 그런 차이점이 있어. 저는 요렇게 한 지가 십 년 됐어요. 요 육묘를 해가지고 정말 정신. 그리고 또 하나는 고온기일 때는 어린 묘를 심어야 되거든요. 대묘를 심는 것보단.
네.
그래서 어린 묘를 심기에도 좋고요. 그래서 요런 모종을 해요.
어, 그러니까 저쪽 이제 A동 심을 때랑은 또 조금은 상황이,
또 다르죠. 저기는 대묘 어리 큰 모를 심는 게 유리하고, 이거 심을 때는 어린 묘 심는 게 유리하고.
아,
그러니까 어떤 좋은 방법이 있다 해서 그것을 무조건 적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적인 걸 가면 거기에 최적화된 게 따로 있다는 거죠.
정식하는 것도 다르다.
네, 네, 달라요. 초세 관리도 다르고.
와, 여기는 햇볕이 그냥, 와, 예.
강하죠.
엄청요.
아니, 똑같은 온실인데.
강한데 똑같은 온실인데 필름이 틀리잖아요.
어, 아니, 그 온도 자체도 식물이 없어서 그런 거 같아요.
식물이 없어. 이게, 이게 여기 사막이죠.
어, 아, 그렇구나.
아, 저후에는 해가 들어오게 되면 이파리를 자극해서 수-, 물을 수증기로 바꿔가지고 온도를 떨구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해 들어오면 해 들어온 게 다 그냥 바로 에너지니까.
네. 그대로. 아, 어, 어.
이거 여긴 또 건조해요. 온도가 높다 보니까.
네.
일단 또 처음.
저, 저, 저렇게 조그만 놈이 저렇게 컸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주 기특해. 어떻게 또 저렇게.
요 필름이 피오 필름이라는 필름이에요. 그래서 광투과량이 옛날에 장수 필름보다 상당히 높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온도가 더 높고 더 뜨거워요.
햇볕이 그냥 직사로 막 치는 게 뭐.
예. 예. 저 위에는 장수 필름이라서 광투과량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수량 차이가 피오 필름하고 장수 필름 수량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처음 그럼 장수 필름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죠?
피오 필름.
피오 필름으로.
아, 처음 해보는 거죠.
근데 향후 앞으로 천창 개조가 일어나면 모든 걸 다 장수, 저 피오피는 바꿔야겠죠.